그래서 커피 많이 하루에도 한 몇 잔씩 마시는데 학생이다 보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. 아, 밥값이 커피값이니까 정말 엄두가 나질 않더라고요. 커피 한 잔 마시려고 해도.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아, 어렵구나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 쉽고 간편하더라고요. 음, 가끔 저희가 동생도 있는데 동생한테도 타주고 저희 또 아버지께서 커피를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버지한테도 타드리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저희 집안에 커피향이 쫙 퍼져서 저희 식구들이 모두 커피 전문점인 줄 알아요.
생각보다 카, 커피값이 만만치도 않고 그리고 워낙 좋아하고 자주 먹다 보니까 집에서 제가 뭐 직접 만들어 먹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구매하게 됐죠. 막상 사용해보니까 사용법도 간단하고 캡슐 넣고 버튼만 누르면 끝이더라고요. 청소도 버튼 하나만 누르면 노즐까지 싹 한 번에 해결되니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나만의 바리스타가 생긴 것 같아요.